없어요. 그래서 예, 지금 한 분을 더 섭외해야 됩니다. 예. 아마 전 시즌 30점대에 계신 분은 제가 봤을 때는 많이 찍어봐야 골드에서 플레거든요. 예, 그래서 아마 논란이요? 아니 근데 논란은 약간 자부심 오지잖아. 아, 소장님. 아니 내가 그때 그래. 논란이 한번 같이 가실까요? 그랬더니 아? 아니 쟤는요 지금 왁구님 고정 멤버로 오버워치로 있어서요. 좀 이렇게 좀 가는 게 좀 그림이 좀 안 좋네요. 그래도 확 그래버리더. 그래서 내가 아 그래요? 네 뭐 예. 논란이 지금 2003 와. 야, 물건이다 물건 진짜. 와, 진짜요? 잠깐만, 오버로그. 와.
손수건은 좀 떼줄래?
야, 진짜 물건이다 논란. 이건가요? <laughs> 와, 씹어졌다. 와, 씹어졌다. 이거 사람 아닌데?
시선 받으면 어때?
야, 2000점 미만인데?
깨진 손바닥으로 달려온 나야.
와, 상위 90점, 94.51%.
잘생겼어. 그러니까 자꾸 들러붙어.
<laughs> 야,
저거 뭐예요?
와, 52승 71패. 야, 근데 진짜 못한다.
한조 대기 중.
한조만, 이러고 또 이러겠다. 백타. 논란이 왜 이렇게 점수가 낮아요? 아! 선생님, 저 요즘 한조만 해서요. 어. 아, 갱신 안 해서 그렇다고? 한번 갱신해볼게요, 그러면. 어, 그러네. 아, 골드 찍었네. 2005점. 어, 2005년이네. <laughs> 아, 메이 안에. 갑자기 메이 승률 올라가 있네. 어. 제가 여기서 한번 논란님에게 귓속말을 보내보겠습니다. 자, 아마 하고 있던 걸로 아는데요. 어. 논란님, 어떻게 하면 그렇게 점수가 낮아요? 한 조만 해서 그래 나온다, 이제. 백타. 오버워치. 예. 이유 좀 말해주세요. 궁금해가지고.
TV 속 영화가 되감아지고 있어. 내렸던
어. 이제 한조만 해서 그래요. 한조 하세요. <laughs> 예. 어, 예. 야, 이거 진짜 물건인데 말이야. 어.